진짜 하은이가.
싫어.
뭐가 싫은데? 응?
가져오기 싫다고.
뭐를?
양치.
그니까 가족이 싫어도 졌잖아.
아, 좀 가져와 달라고.
<laughs> 목신파 왜 했어?
내가 이길 줄 알았어.
그니까 졌지.
응.
응, 갖고 와야지.
응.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야.
응.
언제나.
응.
Always.
응.
언제 갖고 올 건데? 지금? 넷째 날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둘 다 개타 맵다.
근데 진짜 뭐 스콜 같은 거 하나도 안 옴.
스콜!
빛 비추는 거 보이죠? 오늘도 태닝 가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응. 오빠, 우리 태닝 바로 하지 말고 수영장에서 놀다가 태닝 갔다가 또 수영장으로 오자. 거기에 짐을 놓는 건 너무 바보 같은 짓이야.
응. 어제 자리가 없어서.
안녕. 입술 이렇게 되는 사람 본 적 있어요? 오빠 호떡 먹을래?
응. 얼굴은 왜 같이 찍어줘?
호떡.
<laughs> 저희 프라이빗이. 와, 근데 날씨 진짜 좋다. 오늘 구름 한 점 없다고 하려고 했는데 맞네, 구름이.
여보, 내 말 무시해? 왜 나한테 조용히 하라 해? 시끄럽게 떠들어줄 거야. <laughs> 조용히 하라 해. If you
하은.
오빠 좀 나와. 오빠 좀 나오라고. 수영 좀 그만해.
<laughs> 오빠 왜 웃어? 어. 시작. 옆으로 더 와. 하나, 둘, 셋.
오늘의
하나, 둘, 셋. 웃어. 하나, 둘, 셋.
어때요?
맛있어. 안녕.
근데 여기 진짜 좋다. 동남아 패션.
다다다다다다다. 우리가 겁나 탔음.
새까매짐.
이만하에요. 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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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각. 여러분 지금 어때?
뭐가 어때?
픽업 차량을 기다려야 되는 이 상황이.
그런 날도 있는 거지 않을까 생각해.
아니, 저 사람들이 우리를 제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
우리는 돈을 내고 서비스를 받는 입장인데 말이야?
동남아는 그런 것들이 체계화가 잘 돼 있는 곳이 아니니까.
어제 우리 그랩 중간에 내려줄 때도
그래, 뭐 할 때?
중간에 내려줬잖아, 이상한 곳에서. 차량이 못 들어간다고.
그건 그 사람이 잘 길을 모르는 것 같던데?
그니까. 근데 돈은 다 받았잖아.
나는 그 정도는 뭐 라고 생각해.
그래.
뭔가 내 돈을 갈취하려 하거나 뭔가 사기를 치려고 하거나 그런 거.
안녕. 이런 거 진짜 좋아하지 않아요? 라고 했는데 지금 또 왔어요.
우리 오늘 카지노 계획은 뭐죠?
카지노 계획은 딱 10만, 100만 동. 우리나라 돈 5만 원만 쓰고 나오는데 성공하면 거기서 불리면 그냥 호화롭게 식사하고 호화롭게 룸서비스 시키고 아주 그냥 다 할 거고요.
호화로운 식사.
만약에 실패하면
라면으로 때웁니다.
도박은 위험합니다. 를 외치면서 라면 먹기로 했습니다.
과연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근데 우리가 어제 유튜브 영상을 좀 봤어. 아니 그냥 뭐 비법 이런 걸 본 건 아니고 정확히 하는 법.
플레이하는 방법.
오늘은 그래서 뭔가 좀 기대가 돼, 오빠.
그걸 몰랐어.
완전히 방법을 안 거니까.
그래? 기대를 해? 안 돼.
<laughs> 기대. 후.
도파민을 내려놓으세요.
도파민 누구보다 도파민 폭발한 표정으로 쳐다봤던 김도빈.
우리
근데 그리고 동이 우리나라로 약간 치면 단위가 되게 작으니까 그 엄청 빨리 올라가거든요.
되게 응.
도파민 지수.
우리는 매일매일 마사지를 받고.
오빠
뭐라고 다시 말해?
인생 대박은 없었다. 도박하지 말고 번 돈대로 살자.
잭팟을 기대했으나.
아, 저.
Excuse me, so you booking a one spa?
Yep, that's it.
예약까지.
<laughs> 진짜 까매졌어.
먹으래? 어.
아, 야채도 싸서.
싫어.
그래?
맛 어때? 이미 쳐다봤어.
<laughs> 짜비거지.
3,500원이 오빠.
자기도 앉아달래 제가.
맛 좋네.
맛있어?
응, 오빠 먹어봐. 불도 무섭게 생겼어, 오빠. 대박!
진짜 까매. 구운 고구마.
조수석에 돼지코 걸이 약간 코에서 뭐랄까 휴지가 나오는 그런 귀여운 게 있어.
휴지.
내가 cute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본인이 만들었다는 거. 근데 왼쪽을 보니까 크리스마스 리스 같은 게 또 이런 뜨개로 달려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오빠한테 장난으로 아 저거 나 하나 줬으면 좋겠다 했거든요. 근데 내릴 때 이거 선물로 주고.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 하셨어.
봐봐, 그거 보여줘 봐봐. 멈춰서.
마지막 날이.
우리 식당 지배인이랑 인사했지.
어, 그건 들어가서 말해주자. 더우니까. 앤디?
앤디.
오빠가 갑자기 <laughs> 마지막 날이라고 앤디한테 인사하자 해서 앤디한테 인사했는데 앤디가 막 자기가 영광이었다 했지, 오빠.
어, 뭐야. 근데 왜 갑자기 누웠어. 잘자.
근데 진짜 좋은 사람이었어, 그치? 우리 여기 너무 좋은 사람 많이 만나.
우리 볼 때마다 맨날 엄청 웃으면서 와가지고 커피 갖다 줄까요?
어, 와서 hi 하고 막 이렇게 의자 빼주고.
어, 맞아. 의자 빼주고.
어, 그리고 커피 다 마시자마자 맨날 와가지고 커피 한 잔 더 드릴까요? 그러고 막 맨날 사과하고 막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좋은 자리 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막 이렇게. Well. 네.
다음에 또 온다고 했지.
어.
다음에 또 올 거야?
어.
크라운 플라자로?
어, 오빠는?
언제 내?
들고 올 거지. Happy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자, 이제 꺼.
그런데
안 좋으니까.
트리 챙겼어 잘?
그럼. TV를 제일 먼저 나왔어.
아, 엄청 까매졌어.
네. 그렇게 놀아댔으니.
등만 보면 베트남 사람 같아.
아몬.
진짜.
아, 초코 커피.
Yeah, just coffee, right? Just only one.
Only one.
Okay.
Thank you.
Thank you. 초코 커피.
아이스크림 귀신. 오늘도 <laughs> 아이스크림을 먹는다.
And mấy cái
오빠 먹어봐.
Korean 아이스크림 ghost. 방은.
이거 하겐다즈야, 우리나라 돈으로. 찐이잖아. 근데 개맛있음, 오빠.
헐. 봐봐, 초콜릿, 초코 커피.
커피. 오빠.
Free 커피?
Free 커피, free 사진. 근데 나는 저 사람이 그냥 다 줄 줄 알았거든.
사진을 먼저 같이 찍자고 할 줄은 몰랐어.
솔직히 커피 얼마 안 하잖아. 근데 우리 뒤에 온 한국인 가족이었거든? 한국인 가족한테는 돈을 받고 있었어, 앤디가. 영어로.
Immigration은 끝났고요.
야, 이거 개비싸다, 여기.
얼마인데?
8달러임.
8달러?
응.
망고 저거? 헐.
오빠, 음식점이 하나야.
어?
선택의 여지 없다고. 한번.
날씨 되게 좋다 여기. 첫 해외여행이다.
こんにちは 했어. 나한테 승무원이. 한국인 승무원이. 우리의 첫 해외여행. Good이에요.
재밌어서.
어? 와, 레전드.
Welcome to Korea.
Welcome to Korea. 아, 근데 이 사람들 진짜 부럽다.
こんばんこんばんは.
우리나라 진짜 좋은 나라잖아. 어? 우리나라 여행도 오고. 아주 부자들인가 보시다. 아, 자꾸 こんばんは 이러고 있어.
뭐라고?
맛있다고.
뭘 취소해?
어? 아, 롱라이스 안 좋아해.
뭘 취소해?
먹어봐.
왜 눈물이 나서 갑자기?
몰라.
고향의 맛이야 이게?
와, 이거 정말 정말 죽인다? 어, 먹어봐. 나 이제 며칠 동안 추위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좋아, 지금.
며칠 정도?
어? 그래도 한 2주일?
며칠 정도?
나 진짜 추운 우리나라가 그리웠거든. 뭐 손이 꽁꽁 얼마나 추위 말이야.
이번 주말에 뵙겠습니다.
아,
몇 주 정도? 2주 정도?
춥다고, 어?
2주 정도는 시원할 것 같다며.
시원해.
<laughs>
I love 한국. I love 푸꾸옥. 아,
어때?
맛있다. 한국 최고야.
푸꾸옥은?
최고야. 여행 후에 뭔가 더 우리의 관계가 좋아졌어.
왜?
약간 뭔가 믿음과 신뢰가 생겼어. 뭔가 관계에 편안함.
이 없었어 원래?
아니, 있었는데, 아, 모르겠어.
<laughs>
미묘하게 <coughs> 뭔가 관계의 방향성이 바뀐 것 같아. 약간.
그래?
오빠는?
어떤 방향? 의외로?
오, 영원한 친구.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근데 무슨 말인지 알아.
오빠는?
그냥 약간 둘이 공유하는 뭔가 그런 시간들이나 그 약간 낯선 곳에서의 뭔가 서로 의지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그 하은이가 느끼는 감정이니까.
아, 맞아요.